오케이.
아, 낙지, 낙지. 으아, 낙지 발견. 와, 와, 대박이야, 대박.
야, 이거.
야, 야.
야, 여기서 낚시를 못해.
아, 어, 대박.
예? 와, 완전 숨바꼭질이네.
응, 갈게요.
자, 안녕하세요. 아봐.
어우, 진짜다. 와, 대박이다.
야, 여기 진짜. 아, 저도 좀 검문을 좀 하겠습니다. 잠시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good, good.
오케이.
야.
이거 good nice 짱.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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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이다. 실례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짜잔, 실례합니다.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아니 가짜처럼 보이면서 이게 진짜네.
여기, 야, 이 둘, 도로 포토 나왔어.
야, 다 이거는 아니, 그것도 이거 거기 또 있어. 예? 이게 또 있어?
오케이, 야.
이거 봤어. 어디서 봤어? 아, 여기서.
야.
아, 이건 진짜 완전 숨바꼭질이네.
응, 진짜인데?
예?
진짜야, 진짜.
여보세요.
살아있어요.
아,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잠시 집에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아, 봐.
어우, 진짜다. 와, 소라다.
야, 여기 진짜
이거 진짜야.
이거 진짜 이것도 똥 쌌어.
이거 똥 쌌어.
이것도. 야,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응, 약간 움직여.
아, 저도 좀 검문을 좀 하겠습니다. 잠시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Nice good.
소라 파면.
아, 봐봐. 야, 기가 막히네.
좋아?
아니, 그런데 야, 이런 걸 알아야 돼.
이거 소라.
이 소라지래. 봐. 들었잖아요. 검문 있겠습니다. 야, 이봐. 이거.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보이죠?
이거? 이거.
보이죠? 보이죠?
여기 드릴게요. 여기.
아, good. Nice.
아니, 이거 대박이네.
네, 그거 짱.
왕왕.
야, 이건 진짜 대박입니다, 이건.
왕왕이야, 왕왕.
야, 이거 여러분. 야, 이거 봐.
왕왕이에요.
짠, 짠, 짠.
짜자잔.
야, 크다.
크네.
와, 커, Good. 야, 짱. 이거 있잖아, 여기. 여기.
그래, 맞아.
여기.
너랑 됩니다.
야, 여기. 야, 우와.
대박.
야, 이건 뭐 완전히. 야, 이거 큰일 났네. 야, 진짜. 진짜, 진짜 너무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오케이. 야. 예? 다 대박이야, 이거. 소라가. 소라가 잡을 것 같으면 이거 뭐. 야, 봐. 예? 야, 소라 찾는 법이에요. 아, 이런 건 꼭 반드시, 이런 건 반드시 확인해야 돼.
확인하세요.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이런 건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파보면 지금 소라 있죠? 소라. 예. 소라도 적은 것도 아니에요. 야, 완전 주먹 소라예요. 뭐 이거. 돌돌 소라.
응.
돌 사이 소라.
검문 있겠습니다.
잠시 검문에 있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저는 나랑 집에 한번 가자. 이런 데는 꼭 한번 이렇게 확인 한번 해보세요. 똑똑 어디 딱딱딱딱 봐서 없죠. 아, 여기 있잖아요. 그죠? 야, 소라 땅속에서 찾는 법이에요.
거기 있지?
예, Good. 이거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여러분.
야. 야.
여러분, 이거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뭐야. 짱이야.
오케이. 여러분, 여기도 있어요.
오.
여기 있어.
여기도 있고. 야, 여기.
이거 난리 났어, 이거.
소라 봤어, 소라가.
여러분, 여기 소라밭이에요. 어디 있나? 여보세요. 요 자리는 없고, 여기서 좀 틀어져 있어요.
조금.
여기 있잖아요.
거기 있지. 어.
와, 이봐요. 왕소라예요. 오, 오케이. 이야, 진짜 여기 Good. 어디?
와.
우와. 와, good. 이야. 와, 보시죠? 이것도 있고. 이거는 진짜, 아이고. 왜?
여기.
어디? <laughs> 이거 진짜야? 야, 이거 진짜야, 이거? 예? 야, 이거 진짜, 이거. 오케이. 이거 하나, 둘, 아유, 둘, 셋. 야, 진짜. 야, 이거 이거. 예? 이거 소라지 뭐, 이거 뭐야, 이게. 야, 진짜 이거 소라죠? 어디 있고요? 어디 있죠? 야, 아, 이건 진짜지, 당연히. 아, 이거 진짜, 이건 진짜지. 에휴, 이거 진짜지. 와, 대박. 왕 대박. 왕 대박. 예? 박하지요? 어디 봐요. 박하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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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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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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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빨리 와, 빨리. 저. 낚시, 낚시, 낚시.
야, 대박이다. 와, 야.
그 박하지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어디서 나왔어, 얘? 아이고야.
이 돌에서 나온 것 같아.
그 옆에 소라 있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여기, 여기, 더 큰 거, 이거 봐.
어, 야, 박하지.
아이고, 박하지.
야, 까고 있어.
박하지. 너,
얘 크잖아.
얘 문제가.
여보, 여보.
야, 야, 너무 그 박하지가 문제가 아니야.
야, 야, 야. 빨리, 빨리 잡어, 도망가.
좀 낙지가 문제다.
이거 잡아둬.
예, 알았어. 낙지가 문제.
영상
예, 여보, good.
아우, 대박.
야, Good. 우리는 역시 해루부부예요. 예? 아까 두 마리 살려줬는데, 그죠? 야, 너는 좀 영상 좀 찍고 살려줄게. Good, 그렇지. 잘하고 있어. 오케이. 잘하고 있어. 그렇지. 멋져. 그렇지. 아, 멋졌어, 멋졌어.
소라 묻어.
어디?
오고고.
아이고, 야, 이걸 어떻게 봤어? 예? 아, 이 흙.
귀신인 줄 알았고.
여러분, 이 흙 보셨죠? 약간 좀 꺼진 흙. 예. 그렇게 크질 않는데.
그래도.
그래도, 아, 이런 일 못 찾지. 와. 여기, 이야.
딱.
야, 크다, 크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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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Wow, wow.
오, 예, 괜찮아.
예. 와우, 괜찮았어.
괜찮아, 사이즈.
괜찮았어.
오, 사이즈. 야, 와, 그.
이거.
오, Good.
오케이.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짱이야. 어디?
이거.
야.
야.
이거. Good, nice 짱. 쭈꾸미야? 이거 낙지야. 에이. 아니. 아니, 이 어디가? 아니, 낙지지, 이게 쭈꾸미예요? 에이, 이게 낙지죠.
아우씨.
워낙 적으니까.
아, 쭈꾸미 새끼인 줄 알았어.
워낙 적으니까 아내가 이거 쭈꾸미인지 아나 본데. 이거 낙지예요, 이거.
얘도 적으니까 살려줄게, 너도. 빠이빠이. 예? 어디?
야야야야.
야, 여러분, 예.
돌에 쳤더니 거기 나왔어. 야.
돌 밑에서 있었구나.
응. 야, 새끼네.
아, 여러분, 이거 새끼예요. 야, 요거까지 5마리. 야, 진짜 귀엽죠?
야.
<laughs> 엄청.
아이고 귀여워.
야, 낙지 많네 여기.
낙지 많네.
예. 아이고 귀여워.
소라도 많고.
예. 아이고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이고 귀여운 거 녀석. 귀여운 녀석.
야, 뚝배기.
예, 귀여운 녀석. 뚝배기 어디? 뚝배기.
이거 크다.
야, 얘 잘 덮어줘야죠, 그죠?
어.
이렇게 얘 덮어줘.
이거 소라 꽃인데?
동영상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